선장이 다시마 양식장으로 갑니다. 다시마 양식장 가서 이 기계로 다시마를 찝어가지고 들어 올릴 겁니다.
보말.
보말. 네, 얘는 대말이라고 그래요. 보말도 여기 오면 많아요.
지금 무슨 섬이라고요?
채취할 수 있는데 지금 물이 밀물이 돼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가기에는 안 돼요.
여기는 전복이 안 짜요. 저희들이 절인 다시마를 안 주니까. 다시마도 저희들이 한 6월달 되면 엄청 절여요. 우리 배로 한 7, 8배 정도 그 많은 양을 절여요. 소금하고. 소금도 이제 이거 이제
다는 거예요.
올해는 고수온이 없어가지고 올해는 이거 지금 이렇게 살아남아 있는 거예요.
네. 아.
고수온이 들어오면은 완전히 도둑 맞은 것처럼 다 녹아버려요. 예, 녹아고 다 가버려요, 이것이.
수온이.
그래, 올해는 이렇게 먹이가 있으니까 시원한 돈을 먹어야죠. 먹이도 지금 그 못 먹은 거 이제 식용은 날로 가고 이게
아.
있어?
이게 전복이야?
다시마 먹고 있어.
먹고 있는 거야? 어, 그러네. 다시마 먹고 있다. 와.
손만 한번 봐요.
야, 지금 같은 먹이들이 이렇게 다 엉겨 있어도 지금 쟤네들이 이것만 다 골라 먹어요.
와. 세상에 따라.
우리 전복할.
그러면서 저기 보내.
물, 저 민물장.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칼로 해야 된대. 야.
야, 아, 존나 쳐요. 존나 존나.
장군님, 예, 그냥 들여주세요.
참, 양식도
이거 그냥 수도가리 해보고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네, 그러네.
선장님, 선장님, 고생하셨어요.
네네네. 아이고.
드셔보셔.
자, 이거.
오. 맛이 어때?
아우, 좋아요. 아유, 오들오들.
오.
한번 꺼내면 다 따요? 한번 꺼내면 다 따요? 아니요.
다시 집어넣어.
아.
아.
세상에.
야, 어마어마하다.
여기까지 왔습니까?
응, 드셔보세요. 응, 같이 먹어봐. 그 이빨은 빼야 돼. 이빨 빼고.
지금 저희들은 이렇게 한 마리 300마리 이제 반품도 안 된다.
응, 없어, 없어. 이제 먹어도 돼. 맛이 틀려?
아, 군수, 군수.
얘가 군수.
거긴가, 거기. 아, 군수. 아, 이제 이 새끼들이 이제 나오네.
야, 여기가 오늘 구름이 껴서 근데 해가 넘어간 석양이 진짜 이뻐요. 여기서 여기가 저기 아주 불덩어리가 넘어간 것 같아요.
아.
예전에 넘어가면.
지금도 하늘 너무 예쁜데요.
아, 지금도 있다.
아, 너무 예쁘다.
지금 제주도가 저 앞에 있어요. 네, 제주도가. 예, 날 좋은 날 제주도가 환하게 보여버려요.
아, 보여요?
날씨 없네.
이쪽이 제주도라고?
예, 이 앞에가,
아니, 여기 정면에.
아, 이쪽이
예.
이쪽으로다가 이제 보면
더군다나 이제 이 밑으로가, 쭉 밑으로 가 있고요.
저쪽으로 있고,
예.
이쪽이 제주도 있고,
이제 쫙 끝 나온 데가 보길도예요. 이제 끝 나온 데, 끝이,
여기, 이쪽이 보길도.
아, 그래요? 저게?
백안대, 예. 이제 백안대가 보길도예요.
아, 그렇구나.
예, 제가 여기서 멸치를 엄청 많이, 얘가 멸치 구더기 구덩하죠.
와, 저기 양식장 봐라.
아, 어디서 오신? 여기서 멸치를 옛날부터, 아니, 말도 그 좋은 멸치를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모든 걸 다시마 미역 양식으로 다 해본다.
아, 양식장으로.
여수나 그 통영 멸치배들이 그 많은 배들이 아주 이 안에서 그 많은 다 받았어요. 최고네.